안녕하세요. 사랑의 타파입니다. 자, 오늘은 제 앞에 있는 이 김치통, 우리 김치통인데 얘가 김치 클리어라고 해가지고 개수는 열두 개고요. 정말 이, 저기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없어서는 안 될 그런 사이즈입니다. 얘는 여름에도 좋고요. 봄, 여름, 가을, 겨울 사계절 다 쓰는 제품입니다. 왜냐하면 작은 사이즈는 작은 대로, 큰 거는 큰 것대로 골고루 써서 좋고요. 항상 냉장고에 들어 앉아 있는 애들이 이 제품입니다. 자, 요거는 좀 작은 거, 낮은 거 팔백오십 밀리리터. 뚜껑 한번 열어볼까요? 뚜껑을 열어보시면, 자, 우리는 고무바킹이 없고요. 설거지하고, 설거지하기 너무 좋고요. 위생적으로도 정말 좋습니다. 그리고 요거 반투명 용기라서 뚜껑을 닫고 안에 뭐가 있는지 뚜껑을 안 열어봐도 확인 가능하고요. 또 여기가 모서리가 각이 앉아서 설거지하기 좋습니다. 얘가 둥그스름해서. 그리고 친환경 제품이고요. 형광적백색 사용 안 하고요. 또 코팅제 사용 안 합니다. 걱정하지 말고 천연 소재를 썼기 때문에 정말 좋습니다. 건강한 용기입니다. 건강한 용기. 요거 네 개. 요거 네 개 들어있고요. 또 요거는 팔백오십 밀리리터 네 개가 들어있고, 요거보다 조금 높은 애 이렇게 높습니다. 요거는 일 점 구 리터입니다. 요거는 두 개. 요렇게 두 개. 요것도 자녀 있는 집들 서로 요즘에는 나가서 이제 따로 독립해서 사, 사는 그 자녀들이 있잖아요. 아니면 결혼해서 출가해서 사시는 자녀분들 집에 왔다 갔다 할 때 요즘 젊은 사람들은 많이 안 먹, 안 먹기 때문에 요런 데다가 조금씩 덜어서 보내도 좋고요. 또 요거는 정사각입니다. 정사각. 요거는 용, 용량이 일 점 이 리터예요. 이거는 오이김치, 뭐 깍두기, 아니면 뭐 알타리, 쪽파김치 이런 거 담아서 보관하셔도 좋습니다. 조금씩 소분해서 먹기 좋고요. 그리고 요거는, 이거는 정말 없어서는 안 돼요. 정말 많이 쓰는 애요. 요 사이즈 정말 많이 쓰고요. 요거는 용량이 어떻게 되냐면, 음, 요거는 이 점 육 리터입니다. 요건 이 점 육 리터. 그리고 요거보다 조금 높은 사이즈, 요거 이렇게 좀 높아요. 요거는 사 리터입니다. 아, 여기는 동치미, 동치미도 담아도 되고요. 물김치 담아도 되고요. 또 깍두기 같은 거 담아서 보관하셔도 정말 좋습니다. 그리고 다 설명했는데 우리가 진짜 저기 하는 거, 요거 약간 직사각인데 요 제품입니다. 요것도 여기 창이 있어서 안 열어봐도 어, 알타리 들어있네, 파김치 들어있네, 갓김치 들어있네 확인할 수 있고요. 요게 이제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. 이렇게 두 개. 요건 용량이 사 점 삼 리터입니다. 요렇게 열두 개는 우리 냉장고에 없어서는 안 되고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여름에 봄에 열무김치, 물김치, 여러 또 깍두기, 알타리김치, 또 오이, 소박이 골고루 담아서 다 보관하셔도 좋은 사이즈입니다. 요거는 진짜 그야말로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쓰는 사이즈 김치 클리어입니다. 자, 개수는 열두 개. 자, 이게 정가가 얼마냐? 정가는 사십일만 천 원. 그런데 세일가 대박 세일입니다. 십육만 오천육백 원이면 이거 열두 개 다 가져가시는 겁니다. 자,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전화나 문자 주시고 이번 기회 놓치지 마세요. 정말 이거 싸게 나온 겁니다. 대박 세일. 정말 대박 세일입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요거 정말 이쁘지 않습니까? 요거. 요거는 주황색이 이렇게 나왔죠. 여기는 빨간색인데, 자, 요거 주황색은 백김치, 백김치 담으시라고 이렇게 나왔어요. 백김치나 아니면 동치미 이런 거 담으시라고. 용량은 십 리터입니다. 요것도 십 리터, 얘도 십 리터. 요거는 좀 높은 십 리터고요. 요거는 옆으로 쫙 좀 퍼져서 옆으로 낮은 십 리터. 저도 이 사이즈 쓰는데 진짜 좋습니다. 자, 요거. 그리고 요, 저기 요, 요즘 냉장고들 바꾸시면 우리 그전에는 뚜껑들을 많이 썼잖아요. 지금 이거 스탠드, 그 스탠드를 많이 쓰기 때문에 요런 사이즈도 들어가고요. 칸칸이 요런 사이즈도 들어갑니다. 낮은 걸로. 자, 요거 십 리터, 요것도 십 리터. 자, 이걸 어떻게 하냐? 원 플러스 원. 나 요거 샀어. 그러면은 요 똑같은 게 두 개가 갑니다. 하나 가격에 두 개. 여기 밑에 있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요거 나 이거 납작한 거 요거 낮은 거 사고 싶어. 그러면 원 플러스 원. 하나 사면 하나 더. 자, 이번 주 다음 주 이제 월요일부터 우리 세일 들어갑니다. 원 플러스 원. 자, 근데 가격이 얼마냐? 자, 가격이 요게 칠만 이천 원입니다. 정가가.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요것도 칠만 이천 원. 그런데 세일해가지고 얼마? 육만 사천팔백 원이면 두 개. 요거 두 개, 요거 두 개. 항상 같은 사이즈예요. 나 요것도 사고 싶어. 요것도. 요거 하나, 요거 하나. 그거는 안 됩니다. 다 같은 사이즈로 원 플러스 원, 십 퍼센트 디씨에서 정가 칠만 이천 원, 세일가 육만 사천팔백 원이면 원 플러스 원. 똑같은 걸로 두 개 가는 겁니다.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요거는 우리 딤채 전용이에요. 이렇게. 얘는 십삼 점 육 리터고 얘보다 좀 높은 거 십칠 점 칠 리터가 있습니다. 그건 딤채 전용입니다.
그리고 요렇게 생긴 거 십오 리터도 있고요. 십일, 십삼 리터도 있고 골고루 있습니다. 제일 작은 오 점 오 리터도 있습니다. 오 점 오 리터서부터 십칠 점 칠 리터까지 있어요. 자, 거기에 맞는 거 구매하시면 되겠죠? 자, 원 플러스 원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, 자, 원 플러스 원 했을 때 잡는 거예요. 한 마리 토끼 잡지 말고 한 번에 두 마리를 잡아라. 자, 놓치지 마세요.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전화나 문자 주시고 다음에 다른 제품 가지고 다시 한번 나와보겠습니다. 그럼 안녕히 계세요. 안녕.